안녕하세요. 유방건강TV의 김성원원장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건강검진 후에 진단되는 미세석회화라는 이름을 주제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검진을 받고 나신 후에 유방 촬영 후에 미세석회화가 있다라는 진단을 많이 들으셨을 텐데, 이런 미세석회화의 의미는 무엇이고 미세석회화가 있을 때 어떻게 진료 받으셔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세석회화는 칼슘이 침착된 것입니다. 그 원인은 굉장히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는데, 일단 첫 번째, 절대 칼슘을 드셔서 생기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고요. 유방암의 초기에 미세석회화로 진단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거꾸로 그러면 미세석회화가 있다면 유방암입니까? 라고 질문해 주신다면 그렇지 않다가 답이고요. 모유 수유를 하다가 남아있는 그런 모유의 찌꺼기들이 남아서 석회화를 일으키는 경우도 있고, 혈관에 석회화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 양성종양, 대표적으로 섬유선종의 경우에는 석회화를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전문의가 보고 석회화의 모양이 굉장히 미세하고 이렇게 모여있는, 저희가 군집되어 있다고 표현하는데, 군집되어 있는 굉장히 미세한 석회화를 저희가 유방암이 의심된다 라고 표현을 드리고요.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의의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양성 석회화와 악성이 의심되는 석회화를 비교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양성 석회화의 경우에는 대부분 큽니다. 그 석회화의 크기가 보통 저희가 사이즈가 크면 위험하다고 생각하지만, 석회화의 경우에는 사이즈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 위험도가 떨어진다고 보면 될 것이고요. 그 모양이 약간 이렇게 모양이 좀 이뻐 보이는 그런 석회화의 경우에는 역시 양성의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겠고요. 악성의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면 좀 더 가늘고 또 굉장히 모여있는 그런, 혹은 나뭇가지 같은 그런 모양을 보이는 경우에 저희가 악성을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미세석회화를 찾는 방법은 당연히 유방 X선 촬영입니다. 맘모그램이라고도 부르고요. 초음파에서는 유방 미세석회화가 거의 잘 보이지 않습니다. 보통 초음파가 더 비싸기 때문에 더 정확한 검사라고 오해하시기도 하고, 또 유방 X선 촬영은 너무 아프기 때문에 X선 촬영 대신 유방 초음파를 대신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절대 그렇지가 않고요. 일단 기본 촬영에서, 내장의 촬영에서 미세석회화가 의심되는 경우에는 확대 촬영이라는 방법으로 조금 더 세게 누르고 뭔가를 받치고 누르기 때문에 조금 더 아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확대 촬영이라는 방법으로 조금 더 석회화를 확대해보고, 거기서도 유방암이 의심된다면 조직 검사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미세석회화가 있는 경우에는 무조건 수술을 하였습니다. 2차원적인 방법으로 바늘을 미세석회화에 찔러놓고 그 바늘 끝 주위를 외과적으로, 다시 말해서 전신마취를 하고 피부를 절개하고 그 부위를 도려내는 방법으로 조직검사를 했던 것이 과거의 방법입니다. 지금도 그렇게 하고 계신 병원들이 많이 있고요. 하지만 최근에는 굉장히 발전된 방법들이 나오면서 미세석회화를 수술하지 않고도 조직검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과거의 수술적인 방법으로 미세석회화를 조직검사했다면 최근에는 입체정위 생검이라는 방법으로 3차원적인 방법을 이용해서 조직검사를 하게 됩니다. 당연히 특수한 기계가 있어야 되겠고요. 기존의 유방 촬영기로는 할 수가 없겠습니다. 3차원 유방 촬영기를 통해서 미세석회화의 위치를 3차원으로 정하고 그 위치에 소위 맘모톰이라고 하는 그런 방법을 통해서 조직검사를 하게 되는 것이 입체정위 생검의 방법이고요. 이 방법을 통해서 거의 95% 이상의 석회화를 조직검사할 수 있겠습니다. 네, 조직검사에서 유방암이라고 진단이 된다면 그 미세석회화 부분은 당연히 수술적으로 제거가 필요합니다. 남아있는 미세석회화가 없도록 최대한 넓게 떼는 것이 치료의 원칙이겠고요. 만약에 미세석회화가 전체 유방에 이렇게 퍼져 있는 경우에는 대부분 상피내암과 같은 초기의 유방암이겠지만 유방을 전체를 제거해야 되는 경우도 흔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합검진 등에서 미세석회화가 의심된다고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의의 진찰을 받고 유방암이 아닌지 확인을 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미세석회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미세석회화 절대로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전문의에 의한 진료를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